안녕하세요. 부산박쌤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나요? 이유식 일 탄 이론편 잘 보고 오셨나요? 이유식을 시작하면 모유나 분유보다 더 잘 먹을 수 있으니 이 영상 보시면서 엄마표 이유식에 도전해 보세요. 일 편 이유식 이론편에서 이야기 드렸던 이유식의 방법과 시기는 전문가 분들과 의사 선생님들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이마다 발달과 건강 상태, 이유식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사 개월 접종 시 병원에 가셔서 소아청소년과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아요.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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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주라. 박쌤은 초기 이유식만큼은 엄마의 사랑과 정성으로 직접 만들어주는 걸 추천합니다. 이번 실기편에서는 산부인과 소아과 병원 오랜 근무 경력의 베테랑 영양사님과 함께 만들어 보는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유식 시작할 때 필요한 준비물 공부하러 고고고! 첫 번째, 이유식 용기는 이유식 전용 그릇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실리콘 턱받이는 아이들이 엄청 흘리면서 먹기 때문에 세척이 용이한 실리콘 턱받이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두 번째는 칼이랑 도마예요. 도마는 야채용, 고기용으로 구분해서 사용하셔야지 음식 간의 오염을 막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쌀이에요. 쌀은 불려서 믹서로 갈아 써야 할지 시판되고 있는 쌀가루를 사서 써야 할지 고민되시죠? 시간도 걸리고 여러 과정을 거쳐야 해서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쌀가루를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네 번째, 재료 갈 때 사용되는 핸드 블렌더, 믹서기도 상관없어요. 다섯 번째는 전자저울이에요. 처음 이유식 만들 때는 소량으로 만들다 보니까 저울이 필요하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냉장 보관 용기예요. 유리로 되어 있고 열탕 소독이 가능한 게 좋겠죠?
일곱 번째는 냉동 보관 용기예요. 채소 큐브나 육수를 만들어 얼리거나 이유식용 고기 냉동 보관에 필요해요. 여덟 번째는 냄비랑 거름망이에요. 처음 시작할 때는 냄비는 하나만 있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거름망은 초기에는 고운 미음을 위한 필템이에요. 아홉 번째 계량 스푼은 소량의 양을 준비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필요하실 거예요. 마지막 열 번째예요. 열 번째는 스파츌라. 스파 스파 스파. 변색이나 변형되지 않는 주걱이에요. 그 외에 식탁 의자나 그리고 이유식 용기를 씻는 전용 수세미, 그리고 계량컵, 없으면 젖병도 가능해요. 그리고 외출하게 되면 써야 되는 보온 보냉 가방. 여기까지예요. 이유식이 시작되면 고민인 것이 이유식 먹이는 순서입니다. 처음에 쌀 미음으로 시작해서 야채와 육류 중에 어떤 재료를 먼저 먹이는 게 좋을지 고민이 생길 텐데요. 보통은 쌀, 야채, 고기, 과일 순으로 하지만 철분 부족이 의심된다면 쌀, 고기, 야채, 과일 순서도 괜찮아요. 고기를 좋아하는 아기도 있지만 고기 특유의 질감이나 맛을 싫어하는 아기도 있기 때문에 박쌤은 쌀, 야채, 고기, 과일 순으로 추천합니다. 고기 맛있는데. 달달한 과일을 먼저 먹이며 채소를 먹지 않기 때문에 채소를 먼저 시작하는 걸 권장합니다. 과일은 꼭 맨 마지막에 주세요. 우리 아기가 소화하기 쉬운 쌀 미음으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먹여보시고 그 다음에 찹쌀 미음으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시작해서 실기 영상 보시면서 재료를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 주세요. 혹시나 육 개월 이전에 이유식을 시작하셨다면 시금치, 당근, 비트, 무, 배추, 상추, 쑥갓, 케일은 질산염이 많이 들어있으니 육 개월 이전에 아기에게는 조금 피해주세요. 이유식을 할 때 다양하게 먹이는 것도 좋지만 초기 이유식 할 때는 질산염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이유는 질산염이 높아지며 철분 흡수를 방해해서 빈혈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육 개월 이전에는 꼭 주의해서 이유식을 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채소는 보관기간이 길어져도 질산염이 많이 발생하니 되도록이며 신선할 때 큐브로 만들어 주세요.
우리 돌 때까지는 아예 그런 거 안 먹는 거 좋아해요. 그리고 그런 거 잘못 먹으면 배 아파요, 애기들. 가스 차서 뭐 양파나 무나 뭐 그런 대파 같은 데 황이 들어있어서 애기 가스 차요. 그게 어떤 경우 생기냐면, 그러니까 우리 왜 돌 전에 밥 잘 받아 먹잖아요, 우리 애기들.
음.
그러면 엄마들이, 할머니들이 두부 같은 거 된장에서 이렇게 탁 끈지 갖고
응, 응.
아.
어른 밥 주지.
잘 받아 먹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어, 잘 먹, 받아 먹으니까 이제 뭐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그런데 마늘도 들어가고 막 그 무랑 밥 먹는 게 나쁜 게 아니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배 가스가 차니까 애가 원인 없이 배가 아픈 거예요.
어, 잘 먹으니까.
찢어야 되네.
음, 찢어서 음, 찢어서 다질게.
결 따라 찢는 게 낫겠다. 음.
이 탄 실기편 잘 보셨나요? 우리 할 수 있어요. 힘내세요. 이유식을 준비할 때는 엄마의 고급 스킬과 아이템빨이 아닌 정성과 인내가 들어가야 우리 아이는 건강해집니다. 여러 가지 상황상 직접 만들어 먹일 수 없다면 시중에 판매되는 이유식 중에 선택해서 먹여도 된답니다. 이유식 사서 먹인다고 아기에게 너무 미안해하지 마세요. 이유식 삼 탄은 아이들의 먹거리 음식 궁합편이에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표준어 사투리가 섞여 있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해요.